안녕하세요. 식품의약품안전처 의약외품정책과 신경승 사무관입니다. 식약처는 여성들의 건강을 위해 생리용품에 대한 국내 사용 현황 결과와 제품 종류별 사용 요령 등 올바른 생리용품 사용을 위한 안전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국내 생산 실적은 이천십육 년 이천구백칠십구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 대비 팔 점 팔 퍼센트 증가하였으며, 수입 실적은 지난해 이백칠십삼억 원으로 이천십오 년보다 이십 점 오 퍼센트 감소하였습니다. 아, 이와 같이 감소된 이유는 국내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품질이 높아졌기 때문인 것으로 분석됩니다. 일회용 생리대를 장시간 사용하시면 통풍이 잘 되지 않으므로 피부질환을 일으킬 수 있으니 생리양이 많은 날을 기준으로 두세 시간마다 교체해야 합니다. 다회용 생리대의 경우에는 세탁하여 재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므로 오염되지 않도록 위생을 철저히 하셔야 하며 사용 후 가능한 빨리 세탁하시고 완전히 건조시켜 사용해야 합니다. 식약처는 앞으로도 생리용품에 대한 올바른 사용 정보를 소비자들에게 지속적으로 제공하고 철저한 안전관리를 통해 여성들이 안심하고 생리용품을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